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전기 픽업의 새로운 혁명, 테슬라 사이버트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그 내구성과 기능성, 그리고 최근의 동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테슬라 사이버트럭 계정에서 공유한 한 영상을 보면 사이버트럭의 화물칸에 대형 밥캣이 거대한 시멘트 블록 더미를 쏟아붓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 사이버트럭의 서스펜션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주목해보세요. 테슬라 직원 웨스 모릴은 사이버트럭 화물칸이 시트 성형 복합 재료로 만들어져 매우 높은 내구성을 갖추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테슬라 웹사이트에 따르면 사이버트럭의 적재 용량은 2,500파운드에 달합니다. 이는 일반적인 작업 환경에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함을 의미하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 특이한 모양의 차량이 거친 작업 환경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 추측하고 있습니다. 사이버트럭의 견고함은 다양한 방식으로 증명되어 왔습니다. 탄약 시험을 거친 스테인리스 스틸 외관, 극한의 환경을 헤치는 드라이브, 오프로드 테스트 등이 그 예입니다. 또한 이 전기 픽업은 최대 1100파운드까지 견인할 수 있으며 무거운 짐을 끌고 있을 때에도 여전히 빠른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최근 보고에 따르면 테슬라는 일반인들에게 사이버트럭을 배송하기 시작했고 지난 몇 주 동안에는 대부분의 차량이 직원들과 유명 인사들에게 전달되었다고 합니다. 파운데이션 시리즈 출시판의 사이버트럭은 텍사스 기가팩토리에서 빠르게 출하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 사이버트럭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전기 픽업을 넘어서 작업 환경에서의 견고함과 다양한 가능성을 갖추고 있음을 알 수 있었죠. 과연 앞으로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얻을지, 그리고 전기차 분야에서 어떤 새로운 지평을 열어줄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